하나님의 어린 양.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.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. 여보, 영식 씨는 잘 만나고 왔어요?
어, 영식이랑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 아이, 마음이 답답하더라고. 그동안 내가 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면 잘못한 일도 많고 참 후회가 되네. 아, 영식도 자꾸 자기가 한 일이 너무 부끄럽다고 도저히 하나님께 다시 나갈 용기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.
그쵸? 저도 그래요. 아무리 잘 살려고 해도 우리 마음속에 늘 죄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사람은 왜 이렇게 죄를 짓고 사는 걸까?
여보, 얼마 전에 교회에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거 기억나요?
글쎄, 기억이 잘...
한번 잘 들어보세요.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다가오고 있다고 외치며 물로 세례를 베풀던 사람이었어요. 그는 사람들에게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라고 가르쳤죠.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다가오셨을 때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보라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쳤어요. 요한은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실지, 즉 그분이 메시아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처음부터 완전히 깨닫지는 못했어요. 요한은 하나님의 구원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그 구원을 완성할 뿐이라는 확신은 없었던 거죠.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표적을 보여주셨고 그 표적은 성령이 하늘에서 비둘기처럼 내려와 예수님 위에 머무는 모습이었어요. 이 표적을 보고 요한은 예수님이 바로 세상의 죄를 짊어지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된 것이죠. 예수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스스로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없을 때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그 모든 죄를 짊어지셨어요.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짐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.
아, 이제 알겠어. 예수님 우리 대신 모든 죄의 짐을 다 지셨다는 거, 그 얘기지? 그렇게 예수님 믿으면 우리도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그것이고.
맞아요. 우리 죄가 아무리 크더라도 예수님께서 이미 그 죄를 대신 지셨으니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 거죠.
그래, 이제는 걱정 대신 예수님 잘 믿고 의지해야 되겠어. 아이, 마음이 한결 편해지네. 아, 이제 영식이도 그 짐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아오길 기도해야 되겠어.
네, 우리 함께 기도해요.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하신 것처럼 영식 씨도 그 은혜를 깊이 체험하게 될 거예요.